이 끝없는 큰 허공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긴 것이 마치 뭐 같은가 하면은 큰 바다에 한 거품이 일어난 것과 같도다. 이 소리. 삼천대천 세계에 수없이 많은 모래알 숫자가는 그 많은 세계라 전부 다 허공 가운데 세계인데, 허공은 우리 마음 가운데 뭐 같은가 하면은 여해 일곱으로 큰 바다에 한 방울 뛰노는 거품과 같도다. 우리 본성 자체는 끝이 없다 이거지. 아무리 크고 넓은 이 세계의 큰 허공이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한 조각 구름 둥 뜬 것 같다. 이 말이지. 구매일 공부무라 거품 자체가 없어져 버린다면은 공 또한 없는 것이거든. 하물며 제삼육일까 육계, 색계, 무색계는 티끌 가운데 티끌과 같다. 이 소리. 일체 불세계도 부처님 세계도 모든 부처님 세계도 유여허공하다 허공에 핀 공화와 같다. 부처님 세계는 얼마나 좋은가 하면은 전부 다 땅 자체가 황금으로 됐어요. 금지옥에도 되고 얼마나 좀 상상 불가라. 그런 좋은 세계도 따지고 보면은 허공에 핀 꽃과 공화와 같다 이 소리. 다 허무하거든 이 말이에요. 하물며 부처님 세계도 그리 좋은 세계도 공화 같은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뭐 뉴욕 땅이 비싸고 서울 명동이 비싸고 서 일본의 동경 땅이 비싸고 뭐 해도 티끌 가운데 티끌이다 이 말이죠. 하나도 집착할 게 없고 욕심낼 것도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월 보름부터 결제해가지고 신도님들도 공부 잘하는 분들 전부 다 결제를 합니다. 공부를 시작하고 또 기도하는 분은 기도하고 전국 각지 세계 각 나라마다 시월 보름에 결제를 합니다. 선방에는 구순안거라 그래서 출입하지 않고 전부 다 들어앉아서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정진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하다 보면은 화두 들고 <clears throat> 공부하는 일년지하에, 일년지하에 금방 활짝 깨칠 수도 있고, 좀 몸이 두텁고 매하고 좀 힘이 돼, 에, 그런 사람은 오래 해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평생에도 안 될 수도 있고, 이런지 한마디에 깨치는 분도 있고, 이 모든 것의 공부도 다 중생들 업에 따라서 성취하기도 하고 금생에 깨치지 못하면 그게 이제 씨가 돼서 다음 생에 깨치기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깨치고 나면은 그 마음의 경지는 얼마나 좋은가 하면은 <clears throat> 옛날에 선방의 크심들이 깨치고 나서 어떤 소리가 그래요. <clears throat> 파란 몽두 오련자 하니 다 떨어진 누더기와 빡빡머리로 오 짜고 앉아서니 <clears throat> 부귀영화는 부귀영화는 <clears throat> 꿈의 모이라. 부자가 어떻고 벼슬이 어떻고 하는 건 전부 다 구름 가, 구름 밖에 꿈과 같다 이 말이에요. 병호수무 일남이나 병 속에나 독 속에는 한 톨의 쌀알도 없지만은 망구광명이 조대천이라. 망구에 빛나는 그 지혜의 빛은 삼천대천세계를 비친다. 저 산중에 계신 스님들이 빡빡머리 또 다 떨어진 누더기 입고 앉아서도 그 가운데 지혜의 광명은 삼천대천세계를 다 비친다 이 말이. 깨치고 나면 그렇게 좋은 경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배설하려고 해서 그것도 없고 뭐 돈 벌려고 해서 그것도 없고 한평생 지나가는 거는 똑같다 이거예요. 전부 다 꿈속이라. 집착하지 말아라. 옛날에 중국에 스님 아닌 사람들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생각을 얼마나 크게 하는가 하면은 산하대지도 이송미진이라 산이나 강이나 모든 대지도 전부 다 티끌에 속한다 이 말이에요. 이황 진중지 진이며 하물며 티끌 가운데 티끌이야. 티끌 가운데 티끌이 뭐인가 하면은 이 지구 자체도 우주에 비하면 조그마한 콩알만 한데 그 가운데 뭐 서울 명동 땅이 비싸고 종로 땅이 비싸고 동네 좀 하는 전부 다 티끌 가운데 티끌이다 이거예요. 빌딩 높고 뭐 하는 것도 <clears throat> 골중 신체도 자기 보양이라. 우리 몸뚱이 뼈다귀나 살이나 이 모든 신체도 자기 보양 또한 거품과 그림자로 돌아가거늘 이황영의 이열이 하물며 티끌 그림자밖에 그림자랴. 배설이 어떻고 대통령이 어떻고 뭐 국회의원이 어떻고 부자가 어떻고 삼성이 어떻고 뭐 엘지가 어떻고 하는 전부 다 그런 그림자밖에 그림자다.
비상상지면은 상상하는 위로 가는 제자가 아니면은 무료였습니다. 그 한 마음을 깨달아서 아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본성으로 돌아가기만 하면은 우리 부처님이나 문수보살이나 보현보살님이나 모든 성현들과 똑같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개인, 개개인이 전부 다 자기 개인 절을 다 지어야 된대요. 뭐 이거 기와를 없고 기둥을 이런 절이 아니라 청정한 법실의 법, 법당. <clears throat> 옛날에 어른들은 <clears throat> 선방의 시인들은 어떻게 노래를 하는가 하면은 그림자 없는 나무를 베어 기둥과 들보를 올리고 뿌리 없는 나무를 베어서 도리와 석가래를 얻는다. 푸른 하늘과 흰 구름으로 기와를 삼고 메아리 없는 흙으로 벽을 바란다. 사방에 문이 없어서 드나듦이 없으되 시방 대중이 다 모여도 모자라지도 않고 남음도 없도다. 청정한 법당에서 예, 밥을 지을 때는 낟알 없는 밥으로서 쌀로서 밥을 짓고, 국을 끓일 때는 백으로서 국을, 흰 소로 백으로서 국을 끓인다. 소를 잡아 뭐 어떻게 끓이겠어요? 그건 안 돼. 백우는 대성을, 대성, 소성, 대성 하듯이 큰 그릇을, 큰 소리다 이거예요. 공양을 먹을 때는 <clears throat> 낟알 없는 쌀 밥을 먹고 국을 먹을 때는 백우탕을 마신다. 공양을 마시고, 마치고는 조주의 차를 마시고 운문의 떡을 먹는다. 조주의 차는 뭐인가 하면은 창, 창문 밖에 흐르는 물은 조주의 차요, 저 산 사이에 걸린 달은 운문스님의 떡이로다. 공양을 마치고 법당을 돌 때에는 줄 없는 거문고를 타고 구멍 없는 젓대를 보니 그 가락가락마다 노루와 사슴이 춤을 추고 봉황이 날아와서 아 사슴과 사슴과 노루가 뛰놀고 봉황이 날아와서 춤을 추더라. 공양을 마치고 선실에 앉을 때는, 선방 앉았을 때는 월 없는 옷을 입고 앉아서 허공에 앉아서 문수보살의 눈을 후벼파고 보현보살의 정강이를 꺾는다.
유마의 자리를 때리 부수고 가섭존자의 옷을 불사른다. 이 청자한 절에 사는 이로서 그렇게 하면 좋거니와 그렇지 못하면은 신명을 잃을 것이니 어찌 삼가하지 않으랴. 깨치고 나면은 큰 스님들이 되고 나면은 누구도 보살님도 다 큰 스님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고 나면은 문수보살님의 지혜자, 최고 지혜 높은 보살님, 부처님과 같은 문수보살님도 눈도 후입할 수 있고, 보현보살의 정각에다 때를 꺾을 수 있다. 보현보살 대행은 크게 시방북교 다니는 분은 대행 보현보살이신데 보현보살보다 더 낮게 할 수 있다면 다리도 보현보살 정각에도 꺾을 수 있고, 유마거사의 의자를 때려 부수면 유마의 신통이 참 제일인데, 유마거사님 유마경에 보면은 에, 유마보살님 방에 삼만 대중이 모여가지고 법을 드려. 조그마한 방에. 어떻게 그 조그만 방에 삼만 명이 어떻게 다 들어앉겠어요. 그러나 신통지혜가 출중하기 때문에 전부 다 삼만 명 대중이 다 들어오는데 그냥 들어온 거예요. 키가 엄청 숨이 사번 높은 의자를 저 행도세에서 의자를 빌려가지고 그 발쪽만 방 가운데 그 큰 의자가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상상이 안 되지요. 그 신통 깨친 분들은 이소 크게 큰 걸 적게 다 할 수 있고 적은 걸 큰 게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가섭존자는 우리 부처님 가사를 전해받아 내려가는데 가섭존자 가지고 있는 옷도 잡아 태울 수 있대. 그래서 도를 깨쳐서 수자가 되기도 하면, 수자가 되기도 하면은 수자는 삼계에 독존할 수라, 삼계에서 가장 높은 걸 수라 그래요. 머리 숫자. 수라고 그러고, 대경무동하자라 어떠한 경계를 대하든지 조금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은 것을 좌라 그래요. 수자. 이 공부한 스님도 다 수자예요, 수자. 또 도를 깨쳐서 정등만 하기만 한다면 어떠한 경계를 대해도 움직이는 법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모두가 다 개개절을 크게 지어서 모든 중생들을 스승이 되게 하려면은 참선도 하고 주력도 하고 경도 열심히 봐서 육조 스님은 금강경 소리 한마디 듣고 계시잖아요. 육조. 달마, 혜가, 성찬, 도신, 홍인, 혜능, 혜능 스님, 육조 스님인데 육조 스님은 아, 저 영남의 무정에 아무 글자 한자 모르는 빡빡 아주 한자 무시하는 큰 그런 무정에 서는데 우주 홍인스님의 도량해가지고 늘 맡아 하는 게 뭐냐면 방아를 찌세요. 육 년 동안 방아를 찌요. 아, 삼 년인가? 방아만 늘 공부도 하고 공부도 하지 않아요. 방아 찌면서 공부도 하고 언제 했는지 모르지만은 그러고 나서 밤에 이제 오조심 홍임 스님 방에 들어가서 금강경에 그게 뭐죠? 응무소주 이생기섬이라 응당히 말땅에 그 마음이 죄한번 집착가 한 마음이 없이 이생기심이라 그 마음을 내가 한마디에 활짝 깨져 대도인이 됐다고요. 이 주부처님의 응? 삼일 삼대손이 된 거예요. 삼삼의 법손. 그 누구도 깨치게만 하면은 부처님이 된다 이거예요. 그 참선하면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다라니 많이 우리 주지심이 오셔가지고 토요일마다 다라니 하고, 또 낮에도 한 때가 있던, 있던데요. 다라니 해도 깨치는 부수가 있대. 신묘장구대다라니 많이 하고 하면은 백만 번 하면 신통이 생겨서 공중으로 날아다닌다 그랬어요. 그렇게 좋은 거예요. 전부 다라니 좋고, 옴 마니 반메도 좋고, 나처럼 옴 잘해주래 준재사바 준재다라 해도 되고, 모두 다라니 하기만 하면은 깨쳐서 다 부처님 될 수 있다. 다 수료가 되는 거예요. 본성은 불, 불성자자 남자 여자가 없어요. 본래 무남북이에요. 남북도 없고 남자 여자도 없고, 깨치기만 하면 석가모니 부처님과 똑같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달마스님께서는 개인 절을 짓는 방법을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영재 삼독하야 영원히 삼독을 제거해서 상정육근이라 하고, 아니 비설신이 육근을 항상 깨끗이 하고 깨끗이 하며 신심이 담려하야 몸과 마음이 깨끗해서 내가 청정하면은 안과 밖이 다 깨끗하게 되면은 시적 수가람이라 이것이 곧 절을 짓는 것이로다. 달마스님 짓는 절은 그래요. 그 달마스님은 얼마나 큰 집이, 달마스님은 인도에서 행적세계, 아니, 행적 왕의 아들, 셋째 아들 태어난데 출가해서 중이 됐다고요. 아, 나중에 알고 보니까 관세음보살님 후신이다. 관세음보살님이 그 왕자 태어나서 달마심을 돼서, 예, 예, 조사선법 달마심 돼가지고 조사선법을 제거하기 위해서 중국으로 처음 오신 거예요. 선종의 초대라요. 그 달마심 지는 절은 그렇단 말이야. 그 달마심이 그렇게 큰 셈인 줄 모르고 양나라 무제는 <clears throat> 자기 자랑만 하는 거예요. 달마심이 이제 인도에서 큰 스님이 왔다니까 얼마, 어느 정도는 건 모르는 거지. 양무제는 임금이니까. 내가 이렇게 불사를 많이 하고 절을 많이 지는데 나의 공덕이 얼마나 크게 큽니까? 모르니까. 달마심이 말하면 실무 공덕이라. 아무 실덕 공덕이 없습니다. 그 실망을 한 거죠. 달마심은. 그러면 내 앞에 앉아있는 성인입니까? 달마심이 성인입니까? 그래. 확연 뭐 확연 넓어서 성인도 없다 그래.
그 양무제 알아듣지 못하고 갈쇠를 박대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다른 이웃나라 가버려요. 가버리고 난 다음에 보지공 스님에게 양무제 물어요. 저 달마 스님 누굽니까? 어떤, 얼마 정도는 어느 스님입니까? 그 보지공 스님 하는 말이 달마, 저, 저 관세음보살 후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다시 모시러 간다니까 보지공 스님 하는 말이 이 나라 국민들이 몽땅 다 가서 청을 해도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달마 스님 처음 오셔가지고 중국 선법을 지어서 달마해가 육조스님과 쭉 내려오면서 외길로 쭉 부처님 가사, 가사를 데려왔는데 육조스님 당시에 내려와서 그 외길 내려가 폐지해버리고 대중화시켜서 전부 다 불 퍼뜨려, 불법을 퍼뜨렸는데 육조스님 밑으로 다섯 종파 벌어졌는데 그 종파마다 큰 도인들이 부처님들이 막 쏟아져 놓은 거예요. 전부 다 돌을 깨쳐가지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직지인심하여 견성, 견성 성불하는 거 똑바로 서로 바로 말을, 마음을 같이 가지고 견성해서 성불하게 하는 법이 처음 생긴 거예요. 그 법이 이제 우리나라 신라, 고려, 이주도 내려 우리나라 도인이 엄청 많이 나왔지요. 그렇게 해서 예, 누구든지 깨달으면은 참선하든지 주력을 하든지 깨치면은 목적은 똑같아요. 저 부산에서 서울 가든지 강릉에서 서울 가든지 incheon에서 서울 가든지 평양에서 서울 가든지 서울 목적지가 똑같다 이거예요. 그래야 자기 적성에 맞게 참선하면 참선하고 주력을 열심히 주력하는 분, 주력하고 참선하고는 금생에 깨치는 거예요. 금생. 참선하는 법을 경절문이라 그래서 경절은 길이 끊어졌다 소리예요. 마음 길이 끊어지는 걸 경절 참선. 참선하면 이것저것 생각하면 안 된대요. 화두 하나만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참선 현재가 몰시 옆에 호단째예요. 참도 화두 한 가지만 생각하지 이거 생각하고 저거 생각하고 절대 안 된다 이거예요. 그 참선하는 법하고 다른 일에서 깨치는 거는 금생에 깨쳐서 부처님이 되는 게 근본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는 좀 쉬운 방법은 평소에 딴 거 하지 않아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오늘 보름이 아미타불 제일이에요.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열심히 부르면 다음 생에는 극락세에서 태어나서 깨치는 방법이 그니 그 염불종, 염불만 아미타불만 하고 딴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생에는 이제 예, 원도문에서 보시지계, 역정리선, 육바라밀, 발정도 뭐 십이 인연법 온갖 선행을 다해서 삼아성지급 지나가지고 깨치는 법은 원도문이라 그래서 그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갈 길이 그 네 가지밖에 없다 이거예요. 네 가지 가기만 하면은 다 우리 부처님처럼 된다 이겁니다. 알지요?
그래서 자기의 적성에 따라서 열심히 하시기 빕니다. 다 성불하세요.